저는 교회 안 다니는 세상 남자입니다. 얘는 귀신입니다. 귀신. <laughs> 여기는 천사고 저기는 교회 잘 다니는 내 친구 장로입니다. 여러분이 인정하든 안 하든 알든 모르든 세상 사람들은 귀신에게 붙들려서 산다고 보면 맞습니다. 잡아라. 근데 이 귀신이 보여 안 보여?
안 보여요.
왜 안 보여? 귀신이니까 안 보여? 영이니까. 그 영을 헬라말로 프뉴마라 그래. 프뉴마. 공기, 호흡, 바람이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 바람이 보여 안 보여? 그치? 근데 바람 불었어 안 불었어? 안 보이는데 어떻게 알아? 날리는 걸 보면 알지. 귀신은 안 보이는데 역사하는 걸 보면 알아. 그러면 이 귀신이 나한테 붙어있는 궁극적 목적이 뭘까? 어?
망각.
지옥 끌고 가는 거야. 궁극적 목적은 지옥이고 과정은 질병, 환란, 우한, 타락, 범죄 과정이고 궁극은 지옥이고. 여기 둘은 천사고 저기 내 친구 장로라고 그랬죠? <clears throat> 자, 귀신이 붙어있는 걸 알아낼게요. 야, 영동아, 한 잔 하러 가자. 가면 돼, 안 돼?
안 돼요.
근데 가는 거야. 이게 끌어가는 거야. 그러면 이게 끌어갔는지 내가 갔는지 어떻게 하냐? 금방 알아. 이렇게 내가 가고 싶어서 가고 내가 안 가고 싶어서 안 가면 나야. 근데 안 간다 하면 가는 건 내가 아니지. 그거를 세상 사람은 알코올 중독이라 그러고 영적으로는 술귀신한테 딱 걸렸다 그러는 거야. 그렇게 술 먹으러 다니면 아내가 좋아해 싫어해? 그러면 뭐 해? 싸우지. 여보, 당신 계속 술 먹으면 나 이혼할 거야. 안 먹을게. 이래야 되는데 내가 또 술 먹으면 네 아들이다. 이러고 자기 마음이 아니야. 또 야 영동아, 화투 치러 가자. 가면 돼 안 돼?
안 돼요.
가는 거야. 이게 끌어가는 거야. 끌어갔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 그냥 안 되니까. 내가 가고 싶어 가고 내가 안 가고 싶어 안 가면 안 돼. 안 간다 하면서 가. 내가 아니지. 그걸 도박 중독이라 그러고 영적으로 도박 귀신한테 딱 걸렸다 그러는 거야. 야 경동아, 그 집에 아가씨가 기가 막힌 게 이쁜 거 있더라. 가자. 가면 돼 안 돼?
안 돼.
가. 이게 끌어가는 거야. 같은 맥락으로. 이렇게 귀신에게 끌려다니는 사람은 꼭 이런 노래를 불러. 내가 왜 이러는 줄 몰라.
도대체 왜 이러는 줄을 몰라. 이러는 내가 정말 싫어. 그래. 근데 참 다행히 나한테는 교회 다니는 친구 뭐가 있어? 장로. 그러니까 저 친구는 날 뭐 하려고 그래? 그렇지. 야, 경동아, 교회 가자. 시작.
야, 경동아, 교회 가자.
그럼 내 교회 가야 돼, 안 가야 돼? 근데 뭐라 하냐면, 야, 너 나한테 교회 가자 그런 얘기하는데 우리 집에 오지 마라. 자, 이치적으로 생각을 해봅시다. 술 먹으러 가자는 애는 오라 그러고, 도박하러 가자는 애는 오라 그러고, 바람 피우러 가자는 애는 오라 그러고, 교회 가자는 애는 오면 안 되냐? 그게 말이 되냐? 이 자꾸 때문에. 내가 쟤를 싫은 게 아니라 얘가 싫어하는 것이 투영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누구 미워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막 죽이고 싶다가도 아이고 내가 그럴 일은 아닌데 그게 나요. 아까 죽이고 싶으면 내가 아니고. 그런 증세가 내 안에 악한 것이 역사하고 있다는 결정적 증거라. 그러면 이제 나를 포기 안 하고 뭘 해줘 나를 위해서? 하나님, 내 친구 경동이를 꼭 구원해 주세요. 시작.
하나님, 내 친구 경동이를 구원해 주세요.
그럼 이제 누가 와서 붙어? 천사 하나 와서 붙어봐. 이 천사는 궁극적 목적이 뭘까? 천국 끌고 가는 거예요. 천국 끌고 가는 과정에 축복, 건강, 형통. 그러니까 천사 따라가면 건강, 형통, 축복, 구원. 귀신 따라가면 우한, 질병, 타락, 지옥. 계산이 딱 나오잖아. 그지? 자, 근데 또 전도는 경동아 교회 가자. 시작.
경동아, 교회 가자.
내가 전에는 뭐도 못 꺼내게 했는데 이제는 가볼까? 말까? 가볼까? 내가 뭘 느껴? 내가 갈등을 느껴. 갈등을. 근데 친구가 느끼는, 아, 조금만 뭐 하면 나올 것 같다. 그러니까 기도 떠는 거야. 하나님, 내 친구 경동이를 꼭 보내주세요. 시작.
하나님, 내 친구 경동이를 꼭 구원해 주세요.
예, 또 누가 또 와. 천사. 이번엔 좀 센 게 왔어. 아니, 여기자 밑에. 응. 자, 천사는 몇 집 붙었고 귀신은 경동아, 우리 교회 부흥이 있는데 한 번만 가자. 시작.
경동아, 우리 교회 부흥회 있는데 한 번만 가자.
가, 안 가? 그러면 이 귀신은 가게 할까 못 가게 할까? 당연히. 근데 왜 갈까? 그렇지. 땡기는 힘보다 끄는 힘이 강하게 가는 거야. 나는 교회 처음 와봤잖아. 놀라운 걸 빨리. 나는 여지껏 얘만 따라서 살았잖아. 얘 따라가면 맨날 부르는 노래가 이런 노래만 부르고 살았어. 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열차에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안 오는 걸까 못 오는 걸까 안동역에서 계속 이런 노래만 부르고 살았어. 그런데 얘들을 따라갔더니 노래가 확 바뀌는 거야. 자, 박수 준비. 불길 같은 시작. 불길 같은 성신여 간구하 우리의 마음에 가득한 의심을.
화평한 마음으로 편찮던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어이! 히다가 막 찬송을 부르니 강사님이 능력이 있어. 야, 이 더러운 귀신, 내가 예수 명한다, 나가! 해서 귀신을 쫓아내고 성령을 모셨다 그 말이요. 박수! 개념이 딱 잡혔죠. 에이, 목사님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잘 보세요. 예수님이 새벽에 뭐 했어요? 기도. 그리고 뭐 했어요? 또 뭐 했어요? 그리고 뭘 쫓았어요? 이게 왜 여기 나와요? 이놈이 이 사람을 뭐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붙들고 있었. 그러니까 난 너무 싫어. 왜 이 성경대로 하는데도 왜 이걸 설교를 안 했냐 그 말이요. 그간에. 해봤어요 이렇게? 했어? 응. 어휴. 한국교회에, 아니 내가 지어낸 게 아니야. 그냥 성경. 아브라함 조카 롯이 어디서 살았어요? 소돔 고모라. 하나님 소돔 고모라 뭘 하려고 그래요? 그럼 멸하면 누가 죽어? 롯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렇지. 아브라함이 가서 구하면 그런 시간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누가 갔어? 예수님 겟세마네 동산 기도할 때 누가 나타났어요? 야곱이 얍복강에 누가 나타났어요? 베드로 감옥에 누가 나타났어요? 그러면 그 천사들이 지금 다 없어졌냐 그 말이에요. 꼭 지금 오늘 한국 기독교에는 천사는 이제 다 없어진 것 같아요. 그러면 성경에만 있고 지금은 없어졌냐고. 이런 무식하게 알지도 몰라가지고. 안 보여서 지금 이 자리에도 천사도 많이 와 계시고 귀신도 조금 와 있고 그래요. 에? 없을 리가 없지. 없을 리가. 왜냐면 회당에 귀신 있잖아. 회당에 전도에도 귀신 좀. 그러니까 이거를 마을에서 쫓은 게 아니잖아. 어디서 쫓았지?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모른다고 부인하고 고기 잡으러 갔어요. 고기가 잡혀 안 잡혀? 그게 뭘 의미합니까? 주님 떠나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시작.
주님 떠나면 안 된다.
그러면 뒤집어봐. 안 된다는 말은 아니지. 주님 떠났다는 말이잖아. 당장 아버지 떠나도 돼, 안 돼? 안 되지. 돌아오니까 바로 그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거기 찾아가서 우편에 던져라. 그 한마디가 축복입니다. 153마리가 잡힙니다. 그걸 다 기적이라고 그래. 한 방에 153마리 잡힌 것도 기적이지만 더 기적이 뭔지 아세요? 한 방에 153마리 나오는 물속에서 밤새도록 한 마리도 안 나온 게 더 기적이에요. <laughs> 우리는 항상 생각을 뒤집어서를 못해서 그래. 잘 보세요. 그물이 내려갈 때 153마리 잡힐 때는 뭐라는 거야? 주님이 들어가라. <clears throat> 그물 내려온다. 153마리.
내려갈 때는 아니 한 번이라도 잡힐 거 아니요. 근데 왜 안 잡힐까? 주님이 쫓아내. 나가라. 그물 내려온다. 제가 세상을 살아보니까 주님이 도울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주님이 도울 수 없는 사람이 있어요. 그것이 개인이든 교회든. 교회도 주님이 도울 수 있는 교회가 있고 주님이 도울 수 없는 교회가 있어요. 개인도 주님이 도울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주님이 도울 수 없는 사람이 있어요. 특징 중에 하나가 기도하는 사람. 여러분, 사람도 삐지면 남 얘기를 부부도 삐지면 대화가 돼요, 안 돼? 관계는 뭔데? 관계가 이거 부부죠? 이거 부부잖아. 아니요? 삐지. 삐져서 말 안 할 때 있었어, 없었어? 있었지. 똑같은 부부인데 말 안 했지. 왜? 삐져서. 그때는 대화가 없다 그러죠. 하나님도 관계가 틀어지면 대화가 안 돼. 그게 기도가 안 되는 거야. 그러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트는 게 뭐냐? 죄입니다. 그러면 그 관계를 트는 게 뭐냐? 회개입니다. 인간의 관계를 트는 건 뭐냐? 사과예요. 여보 미안하다. 잘못했다. 괜찮아 여보. 이게 굉장히 대화가 되는 거야. 내가 뭘 잘못했냐 이 작거다. 그려 넌 잘못이 없어. 그려 이 작거다. 이게 대화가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인간관계나 하나님관계나 얼추 원리가 비슷하다 이거지. 뭔 말 이해가 됐죠? 그래서 보세요. 사울 왕이 하나님하고 교통이 안 돼요. 가룟 유다가 예수님하고 교통이 안 돼요. 안 되는 사람마다 다 주님과 교통이 안 돼. 이게 뭐가 안 된다 그 말이에요? 기도가. 그때 예수님이 베드로가 이쁠까 미울까? 만약에 미워서 <clears throat> 야 이놈의 새끼야, 너 나 몰라? 이랬으면 베드로는 죽었을지도 몰라. 예수 뭐라고 하냐면 너 나 사랑하냐? 너 나 사랑하니 이 말은 네가 나를 세 번 모른다고 부인했다고 걱정 마. 그래 나는 여전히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사랑하니까 네 고통이 내 고통이다. 그러면 너 나 사랑하냐? 그럼 내 고통이 네 고통이야. 나는 고통이 없다. 내가 무슨 고통이야? 내 고통이 있다면 네 고통이 내 고통이야. 그러니 네가 나를 사랑한다면 네가 괴로워하지 마라. 아우, 이런 수준 있는 얘기를 알아들어야 되는데 이게 진짜 수준 있는 얘기예요. 그게 뭔 말이냐면 우리는 오해해. 자꾸 내가 주님을 기쁘게 한다고. 네가 뭐 하면 주님이 기쁘냐고. 어떤 내가 주님 속을 많이 썩였다고. 네가 뭐 하면 주님이 속 썩냐? 주님 기쁠 것도 없고 속 썩을 것도 없어. 근데 이렇게 하면 기쁘, 이렇게 하면 속 썩어. 어떻게? 내가 기쁘면 주님 기뻐하시고, 내가 속 썩으면 주님 속 썩으면 주님 나를 뭐 하니까? 사랑하니까. 그 성경을 보니까 야, 이 작것들아 나를 기쁘게 해라 이런 구절은 없어요. 항상 누가?
기뻐하라.
네가. 그러고 보니까 여러분은 지금 기뻐하고 기쁘고 살아, 괴롭히고 괴롭게 살아?
기쁘게 살아라.
기뻐하고 살아요. 이게 기쁜 거예요?
자, 오늘 내가 구원을 받았다는 말은 누군가 나를 위해서 뭐 해줬다는 말이야. 그렇지? 그러면 누군가 나를 위해서 내가 구원받으면 이제 나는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냐? 그 다른 사람이 누구야? 믿지 않는 사람이 누구야? 내 형제가 누구야? 내 형제 믿지 않는 사람이 누구냐고. 그 세상 사람이 누구냐니까. 내 질문의 의도를 모르겠어요? 그 사람 이름이 뭐냐 말이야. 이름이.
최희경, 최환기,
가만히 있어봐. 최희경이 어디 살아?
이사 가서 이제 다산 쪽으로 이사 가서.
교회 안 다녀?
네.
그럼 전화 좀 지금 걸어줘. 안 받아? 실수가 너무 그게 친구야? 누구? 누구? 아빠? 교회 안 다녀? 어, 걸어. 이게 마누라 전화야? 어? 딸 전화요? 응. 응, 걸어서 딸 줘. 그렇지. 아빠 이름 뭐냐? 어? 송호 씨? 뭔 송호?
여자예요.
깜짝이야. 집에 있냐? 몰라? 보통 몇 시에 와? 약속 있었어?